로안이네서 키우고 있는 돌이에요, 돌이. 엄청 좋아해요, 빵. 응, 코딱지. 멍 때리는 로안이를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이제 로안이는 자기네 집으로 갈 거예요. 어, 왜 카시트를 안 타고 있냐면 응가를 했기 때문이죠. <laughs> 아, 집에서 나왔는데 갑자기 차를 타자마자 이걸 힘을 주더니 카시트를 안 타겠다고 하는 거예요, 계속. 이유는 똥을 싸서 할머니한테 안겨가겠다고. 그래서 지금 앉지도 <laughs> 서지도 못하고 이러고 가고 있어요. 아유, 지금 로안이랑 할머니랑 저랑 이제 로안이 엄마 아빠랑 저녁 먹을 거예요. 뭐 먹을지는 미정이고 이제 가서 정할 건데 어, 차에서 냄새가 조금씩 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떡하죠? <laughs> 음, 코딱지. 누가 보면 안 씻겨지는 줄 알겠네. 엄마 아빠가 기절하겠네. 로안이네서 키우고 있는 돌이에요, 돌이. 지금 로안이 똥 쌌어. 씻고 있고. 음, 귀엽죠? 돌이 일로 와봐. 돌이 일로 와봐. 돌이 일로 와봐. 너도 유튜브에 올려줄게, 고모가. 엄청 예쁘죠? 돌이 일로 와. 원래 처음엔 엄청 낯을 가렸는데 지금은 안 가려요. 어? 저리 올라갔어. 그때 말했던 로안이 요건 침대, 로안이 옷장인데 아직 가구가 냄새가 안 빠져서 아직 아무것도 못 넣고 있어요. 너무 귀엽다. 이게 오 단 서랍장인가 봐요. 로안이는 밖에 있어요. 안녕! 이제 저희는 로안이랑 로안이 아빠 엄마랑 할머니랑 저랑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뭐 먹을지는 이제 저희 오빠가 정해준다 그랬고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또 또 또 또 짜증이 났지요. 로안이가 좀 졸린 것 같아요.
어, 엄마 아빠. 엄마 아빠.
엄마인 줄 알았습니다. 엄마 할머니가 헤이크를 썼어요. 왜 그러시는 거죠? <laughs> 일단은 저희는 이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로안이는 빵 기다리고 있는데 오빠 주지 말아봐. 빵을 안 주면 이렇게 소리를 엄청 지르고 엄청 좋아해요, 빵. 빵돌이에요, 빵돌이. 아, 저희 이거 먹으러 왔어요, 감자탕. 결국엔 감자탕을 먹으러 왔고, 로안이는 여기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로안이, 아, 왜 이렇게. 너무 귀여워. 이제 저희는 밥을 먹고 로안이는 빵을 먹을 거예요.